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아브라함의 세 번째 욕심은 육체의 삶에 대한 욕심을 살펴보고 있죠. 살고자 하는 건 죄가 아니라겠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방법으로 살든지 하나님께서 정죄는 하지 않아요. 왜? 죽은 자이기 때문에. 그들의 세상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만 저들에게 행복의 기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악하지 않는 한 마음대로 살게 하는 것이죠. 그래도 세상도 법을 벗어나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도적질하고 사기치고 나쁜 짓 하면 법으로 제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 사는 거는 죄는 아닌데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게 법이 죄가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이죠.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사나 죽나 주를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것도 죄고 자살하는 것도 죄고 죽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이런 것이죠. 우리는 이제 자유민주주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착각이에요. 착각이 뭐냐면은 특별히 이제 우리가 공산주의에 살고 있다면 조금 다르는데 우리가 항상 성경을 바라보면서 해석은 나는 자유가 있다라는 위치에서 자꾸 성경을 해석해요. 우리가 봅시다. 공산주의나 이만희 이단들의 생각들. 공산주의 사람들이 북한 사람들 자기는 자기 마음대로 산다고 말을 하지 않아요. 오직 누구예요? 위대한 수령, 수령을 위해서 수령을. 그게 공산주의 사상이죠. 이단들은 어때요? 자기 교주를 위해 살아요. 교주.
근데 이것이 잘못된 지식이 아니고 공산주의나 모든 이단은 원래 성경에서 나온 거예요. 공산주의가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본 바탕이 뭐냐? 고대 신본주의예요. 신본주의의 고대 신본주의 시대의 그 관념, 지식은 뭐냐면 나는 신을 위해서 사는 거야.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는 이런 거예요. 자유 속에 살려고 착각이에요. 나는 순종할 수도 있고 순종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우리는 뭐냐, 항상 내가 돈을 벌어서 내 마음대로 사니까 신적 관념이 별로 없는 것이죠. 성경은 누구한테 주느냐를 알면 쉽게 찾죠. 성경은 누구한테 주는 말씀이냐. 성경 누구한테 주는 말씀이에요? 일변제 구약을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우리 이제 그렇게 생각하죠. 실제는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 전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원하여 낸 여호와라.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너를 자유를 주기 위해서 구원해 낸 것이 아니고 대가를 지불하고 종으로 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이나 십계명은 주인이 종에게 하는 명령이에요. 명령. 이 성경은 뭐냐? 주인이 종에게 주는 말씀이 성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볼 때 내가 자유하다는 위치에 성경을 해석하면 다 잘못되는 거예요. 왜? 종에게 주는 말씀이니까 종의 위치에서 성경을 봐야 바로 볼 수가 있다. 그럼 뭘 주고 샀느냐? 구약시대는 양 줬어요. 양. 양을 다 주겠죠. 물론 이제 그 양이 신약시대는 예수님으로 바뀌지만 예수님 자신을 주고 신약시대에서 산 거예요. 만약 아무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구원해냈다면 이스라엘은 자유인이에요. 이스라엘은 자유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신정 정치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신이고 하나님이 주인이다. 주종 간의 관계가 뭐냐? 특별히 신약을 들어가지 않아도 구약에 그런 개념이 많죠. 야곱이 죽었어요. 야곱이 죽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매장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면서 그 형들이 야곱에게 뭐라고 말하고 요셉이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고백하는 형들이. 왜 자기가 형들이야, 나는 너희 형이야 이렇게 왜 종들이라고 했을까요? 그게 종의 관계. 과거는 자기들이 살려고 동생을 죽이려고 했죠. 근데 이 형들이 이제 아버지가 죽으니까 가만히 생각해 본 거죠. 만약 내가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생각, 살려고 한다면. 살아야지 이제 애굽에서 살아야 나보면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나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동생 요셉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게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를 때도 너 종들에게 말해요. 이 종들에게 뭘 줬어요? 시내산에서 우리가 율법을 줬죠. 이게 이제 구약이라고 해요. 구약 성경을 줬어요. 그래서 성경 중에 뭐예요? 주야로 묵상하라. 그 가운데 기록한 걸 지켜 행하라. 주야로 묵상하라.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좋은 말로는 하나님의 이 지식을 마음에 새겨라는 이런 말이고, 또 하나는 주야로 묵상하라는 것은 지금부터 너는 종이니까 너는 생각하지 말고 네가 어떻게 살 걸 생각하지 말고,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곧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주야로 묵상, 주야로 묵상하면은 내 생각은 안 나오고 이제 주인의 생각이에요. 주인이 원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냐, 자꾸 이것만 생각해, 이것만. 그래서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는 거꾸로 생각하죠. 설교를 왜 들어요? 성경을 왜 읽어요? 내가 살려고. 성경이 참 어려운데 내가 어떻게 살까? 설교 내가 어떻게 살까? 다 잘못된 거예요. 그 유대인들처럼 자기 생각, 네 생각 끄집어내지 마. 너를 위하여 살려고 하지 마. 오직 네 주인, 너를 산 주인을 위해서 주인의 생각이 뭐냐, 주인의 명령에서 그게 율법 암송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돼서 뭐냐, 내가 주야로 묵상하라. 그래서 성경이 기본입니다. 성경이 뭐냐? 종에게 주는 말씀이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잘 안다는 것, 설교를 잘 들었다는 것은 주인의 뜻을 잘 알았다는 거예요. 주인의 뜻, 아멘을 주인의 뜻을 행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멘을 해드려요. 잘 알아들었다 해서 아멘을 해요. 아니고 주인이 명령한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설교를 듣고 보니까 이 내 생각은 맞지 않고 주인의 생각이 이러니까 내가 그 주인대로 살겠습니다. 근데 이상하죠? 교회는 잘 가르친데 교인들은 안 해. 근데 공산주의나 이단들은 한단 말이죠. 왜? 그들은 평생 그렇게 가르침 받고 그렇게 살았어. 그렇잖아요. 오직 교주를 위해서, 오직 수령을 위해서 쭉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생활이 그렇게 돼 있고 그렇게 패턴이 돼 있는 거예요. 강조할 필요 없어요. 교회는 그냥 아까처럼 나는 대한민국 자유주의 속에 살고 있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내가 주인이다. 그렇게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다. 가장 기독교 올바른 신앙을 올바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우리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에서 핵심이 있어요. 신약의 핵심. 구약은 뭐냐면 구약은 딱 하나입니다. 구약의 내용은 뭐냐? 주인의 명령서다. 여러분들 구약을 딱 이렇게 항상 읽으면서 주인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뭐냐 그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걸 뜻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다. 설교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다. 근데 신약은 뭐냐? 신약의 주제는 하나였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주인이다. 우리는 그게 와 닿지 않아요. 우리 시대는. 그 시대는 뭐냐면 신본주의 시대라고 했죠. 신본주의 시대에 대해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내 주인이다 하면 그렇게 살아요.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저 신이 내 신이다 하면 그렇게 살아요. 충성해 살아요. 그러니까 복음서의 핵심은 뭐냐면 이제 저 예수님 지금 인정하지 않죠. 하나님으로도 인정하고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요것만 인정시켜 놓으면은 더 이상 가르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세히 배워야 돼. 그런 생활 속에 살지도 않고 또 그런 지식이 없기 때문에 주인이 예수님이다. 그 주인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라. 추가로 배워야 돼요. 우리나라 종교도 마찬가지죠. 뭐든 다 세상 종교, 믿는 종교를 봐요. 세상 종교를 믿는 사람도 그 신에 굉장히 충성해요. 굉장히 열심히 해요. 배워서가 아니라 원래 그렇게 유전받은 지식을 갖고 있어요. 신에 대한 유전받은 지식. 근데 이 시대는 안 된다 했죠. 이 시대는 이제 인본주의 시대라는 거예요. 인간 내가 신이다. 나는 자유인이다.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런 지식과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아무리 설교를 듣고 성경을 봐도 안 되는 거예요. 되지가 않아요. 내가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신약시대 성경 기록이 쉽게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만 인정하면 그냥 그분의 충성을 그만. 그리고 제자들이 또 예수님 처음에 따라왔죠. 따라왔어. 그러나 오순절 이후에 진짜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걸 알고 그 다음부터 그전에 사도는 나는 사도야. 나는 사도야. 그럼 나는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야 돼. 근데 오순절 이후에는 전부 하나같이 나는 종입니다. 나는 종입니다. 그 종은 뭐냐? 주인 위해서 목숨 바쳐요. 그래서 요한만 빼놓고 다 순교해버렸단 말이에요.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그걸 고대의 신의관이.
그래서 성경은 그걸 증명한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왜 예수님이 너의 신이냐, 왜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냐. 그래서 예수님 이제 드러내기 위해서 이적 능력을 자꾸 썼던 것은 이적 능력을 가리키려고 아니라 그분을 신으로 믿게 하기 위해서, 그분을 주인으로 믿게 하기 위해서 그걸 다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성경은 그렇게 큰 내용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 시대에 와서 문제가 걸려버려요. 우리 시대는 그렇게 신을 섬기는 그런 풍습도 아니고 말은 성경 예배드려요. 근데 삶이 그렇게 안 돼. 또 주인은 지금은 뭐 옛날에는 그래도 머슴이라도 있을 때는 머슴들은 주인과는 참 잘 알잖아요. 지금 머슴도 없어요. 종도 없어요. 자유로운 이런 시대에 살기 때문에 정말 그것이요. 그래서 이제 서신서들이 이제 그걸 알아요. 바울이 그걸 아는 거예요. 자, 이제 가봅시다. 바울 서신 전 이방인들에게 주는 거잖아요. 유일신을 섬겼던 유대인과 다신론을 섬겼던 이방인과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서신서에서 가르쳐줘요. 복음서 말고 서신서에서. 주인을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 종의 자세가 무엇이냐를 그래서 이방인들한테 서신서에 가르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냥 평생 그렇게 신을 섬기면서 주인으로 섬기면서 살았기 때문에 가르칠 필요가 없는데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방인직이죠. 우리는 이제 더 한다겠죠. 그래도 저 이방인 시대도 그 초대교회도 신분주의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대충 말해도 다 알아듣죠. 서신서들은 자세히 설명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요. 근데 우리 시대는 설명을 붙여줘야 돼. 종이 뭐냐? 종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나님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로마서가 기가 막혔었죠. 로마서는 바울서신 전체를 결론을 맺는 것이 로마 교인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썼던 당시의 모든 교회들에게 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종이다. 우리가 네가 하나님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믿죠? 그럼 너는 어떻게 살 거냐? 물론 이제 구약 시대는 더 쉬웠다겠죠. 신약 시대. 그러니까 왜 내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죄냐 설명하지 않아도 고대는 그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알아들어요. 그러면 보면 우리는 주의 것이기 때문에, 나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내 것이 아니면 종이란 말이에요. 종은 자기를 위해 살 수 없는.
바울 선생님이 그걸 계속 강조. 너는 누구냐? 그리고 고린도전서 6장 한번 가봅시다. 19절 20절. 종은 뭐냐? 종은 어떻게 사느냐? 이걸 이제 가르쳐 주는 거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게 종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실패가 거기 있었어요. 자기가 살고자 신을 버려버렸던 거예요. 또 자기가 살고자 아내를 버린 거예요. 그렇게 안 해도 자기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게 죄인데, 그러니까 하나님 부를 때 이미 죄를 지었는데 아브라함이 그런 지식이 없었단 말이죠. 자기가 부자니까 버릴 수도 있고 나를 살. 그러니까 아브라함 아직 뭐 세상 지식 갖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지식이야. 고린도 후서로 갈게요. 고린도 교인들이 좀 성장했을 때, 그러니까 영적으로 한 청년 정도 수준이 됐을 때 주시는 말씀. 고린도 후서 5장 15절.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신약으로 들어가면 설명할 필요 없어요. 자기 위해 사는 게 왜 죄냐 설명할 필요 없어요. 왜? 내 것은 내 것이 아니니까요. 나는 이미 주님이 사가버렸기 때문에, 종이 되었기 때문에 오직 주인을 위해서. 데살로니가서 5장 10절에 봅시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서신은 전부 여기 핵심이 되어 있어요. 이방인들에게 주는 거니까. 저들이 이제 예수님 믿으니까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는 가르쳐 주는 거죠. 복음서는 불신자들에게 주니까 믿는 게 강조고, 서신서는 믿는 자에게 주니까 그럼 믿는 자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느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왜 네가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를 또 쓰고 있어요. 그 서신서에. 너희가 죽었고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그의 피로 이런 거예요. 사도 요한은 마지막에 죽도록 충성하라 했어요. 종에 대한. 그럼 우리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뭐냐? 가장 기본.
우리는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 예수님 말씀이죠. 마태복음 6장 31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앞에나 너를 위해서. 주를 위한 건 괜찮아요. 형제를 위해서는 괜찮아요. 그렇잖아요. 경제 그렇게 어려운데 백화점 고가 상품 더 잘 팔린대. 그러면 국민들이 바라볼 때에 저 한쪽은 안철수 같은 거는 지 다 팽개쳐 가는 사람, 이쪽은 고가 제품 파는 사람 딱 둘을 비교하면 누가 나쁜 놈이에요? 여러분들 나쁜 놈이에요. 아니 남들은 다 죽고 그거 헌금 내가지고 하고 있는데 지는 더 지네를 위해서 하는 그게 나쁜 놈이에요. 장성한 성도는 뭐냐? 자기를 위해서는 가난하고 남을 위해서 부유한 사람. 우리 자신을 보면 돼요. 남한테 잘 주느냐, 나한테는 인색하고. 그게 우리 하나님 원하신 크리스찬, 그게 종이죠. 주인이어서 항상. 그 대표적인 것이 세리왕이에요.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그런데 이제 이 아브라함이 더 큰 죄를 지었죠. 지가 살려고 아내를 갖다가 내버렸습니다. 그 12장은 이제 해결법이에요. 그 결과가 뭐냐. 아브라함이 알았죠. 지금 가면 어떻게 죽는다는 거죠. 그렇죠? 자기가 살게 되고 가는 길이 죽는다는 걸 알면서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을 죽일 수가 없었고 애매한 사라가 고통당하고 바로가 고통당하는 거죠. 엉뚱한 사람 당해, 엉뚱한 사람. 만약 아브라함이 택함 받지 않았더라면 아브라함 당장 죽었지. 거기서 죽는 거죠. 거기서. 예수님께서 결론을 죠. 아버지 앞에 나를 부인하면, 이 말은 뭐냐면 네 살려고, 너 살려고 나 부인하면, 너 살려고 어떤 나쁜 짓 하면 너 천국 못 가게 돼. 우리 결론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깨달아요. 본문에서는 그냥 바로가 책망받고 가요. 근데 아브라함은, 성경은 이걸 해놔야지 문제. 아브라함은 문제가 해결 방법이 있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결했을까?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것이 바뀌었을까? 바뀌지 않았을까? 12장에는 안 나와요. 왜? 또 가서 그러라고 또 거짓 또 해먹어. 그게 또 해먹어. 아브라함의 마지막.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몇 살에 낳았어요? 100세. 이삭이 장가를 몇 살에 갔어요? 40세. 그러면 아브라함 나이가 몇 살이에요? 140세.
그러니까 140세 때 아브라함한테 가보면 돼. 140세 때 아브라함한테 가보면 재미있는 일이 있어요. 거기 답이 있어요. 거기. 가봅시다. 140세 때의 아브라함 기록이 창세기 24장의 기록. 23장은 137세 때 기록이고 24장은 140대 기록. 4절부터 7절까지 가봅시다. 아브라함이 이제 종을 이삭 아내 데리러 보내요. 이삭 아내 보는데 종이 그런 거예요. 그 여자가 나와 함께 이곳으로 오기를 싫어하면 내가 아들을 그리로 데려갈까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이삭이 아내를 얻으려고 세상으로 갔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 간죠. 아브라함. 지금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 어디 계세요? 가나안 땅에 있는 거죠. 근데 가나안 땅에 있는데 아무리 친족이라도 아내를 얻기 위해서 세상으로 가야 돼. 저 세상에 있는 사람이 교회로 오면 받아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 딱 뭐라고 하냐? 절대 아들 데리고 가지 마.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까. 그러니까 이 말을 이제 오늘날 말하면은 교회에서 아무리 있어도 이 시집을 못 가게 생겼어. 장가를 못 가게 생겼어. 그래서 내가 이 교회를 버리고 저 세상에서 아내 데려 구해가지고 교회로 오겠으면 이게 교회로 오기가 쉬워요. 현실을 봅시다. 그렇게 장가가 많아요. 그렇게 진짜 안 오는 거죠. 우리 현실로 아브라함이 진짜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자, 지금 12장 때는 자기 사기 내려가 버렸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자기 고향으로 친척한테 보내면서 절대 가지 마라. 아브라함이 뭘 배웠어요? 여기 있으면. 그러니까 자기 아들, 아내를 절로 구하면 안 되고 여기 있으면 하나님 아내를 주고 구하러 가지 마라.
이거를 지금 이 12장까지 배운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떠났더니, 나를 살린 하나님을 떠났더니, 제 아내를 버렸더니 큰 고난을 두 번 당했죠. 자기. 그래서 이제는 버려버린 거예요. 오직 이 하나님, 내가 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고 내 아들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내 아내 구하려고 하나님 버리고 가면 안 됩니다. 나 살게 떠나면 안 된다. 이게 깨달은 거예요. 우리는 이게 뭔 말인지 모르죠. 그냥 아들 아닙니다. 성경에 답이 있어요. 이런 걸 보고 이제 바울이 쓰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삶은 무엇이었느냐. 자기를 살려고 노력하고 온갖 방법을 썼는데 이때는 다 끝났죠. 이제 마지막 다 끝난 이 시점에서 오직 이제 하나님 위해서 내가 살고 오직 하나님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살면 하나님이 다 주셨더라고요. 가나안의 딸들, 거기가 딸들이 많은데 거기 취하지 말고, 그럼 아내 보기 얼마나 어려워요. 거기서 구하면 쉬울 것인데. 그게 아니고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거냐, 나를 위한 것이냐. 그래서 바울이 그걸 보고, 아, 우리는 하나님 부름받은 우리는 절대 나를 위해 사는 게 죄다라는 거죠. 내가 뭘 하기 위해서 교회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가는 게 죄라는 거예요. 그 시대에 올바른, 그걸 이제 맡은 종, 늙은 종이 하는 말이 있어요. 24장 12절로 가보면 그 종이 종의 자세입니다. 종은 어떤 자세가 되느냐. 종은 주인이 사랑한다 했죠? 12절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 종은 어려서부터 집에서 태어나서 아브라함이 길렀어요. 신앙으로 길렀어요. 그래서 이 종은 종이 뭐냐를 정확히 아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일을 하러 나갔는데 누구한테 복을 주라겠어요? 아브라함 주인에게 복을. 실제로 뭐래요? 내가 일을 잘하게 해주세요. 잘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고 내가 왜 일을 해요? 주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한테는 복을 안 줘도 주인한테 복을 줬어요. 이게 종의 자세. 지금 아내를 못 데려올 수도 있잖아요. 데려오든지 못 보든지. 그러니까 종은 뭐냐? 오직 주인.
이게 이제 유대인의 사상이에요. 우리 유대인들이 가르쳐준 이 사상 갖고 살아요. 또 하나 읽어봅시다. 이렇게 배워가며 성경을 읽어야 조금 뭔 말인지 알아. 그냥 읽으면 잘 모르죠. 룻기서 2장 4절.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복이다. 보아스가 하는 것은 자기 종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함께. 근데 종들은 주인한테 뭐라가 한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종의 관계. 종은 뭐냐? 항상 주인이 복받고 주인이 다 있대요. 나는 힘들고 나는 어려워요. 이렇게 배워야 이 아브라함이 생겨 얼마나 큰 죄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나를 위해 살고자 하는 것도 그렇게 큰 죄인지 모르는 게 배우면 엄청 큰 죄란다. 하나님 보시고. 또 우리 신약시대는 이미 주님이 피 흘려서 내 죄값을 아예 또 지불했기 때문에 더 큰 죄가 아니라 구약시대도 이런 큰 죄인데 신약시대가 엄청 큰 죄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몰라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큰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아까처럼 우리는 문화가 그런 자유문화 속에 사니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거, 이건 내 마음이지 내 자유지 죄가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다. 큰 죄. 어느 정도 큰 죄라고요? 바로를 쳐버릴 정도로 큰 죄를 지은 아브라함이 죄.